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출문제 14번 유명 관광지 숙박시설 3차 점검에서 환경설정과 조건 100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자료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 시트 1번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다가 플러스 탭을 눌러서 시트를 2개 더 생성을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시트 1번에서 우클릭을 한 다음에 모든 시트 선택을 하고 위에 그룹이라고 되어지면 모든 셀 선택 단추를 선택한 다음에 맑은 고딕으로 되어 있는 것을 굴림으로 글꼴을 바꿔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A열만 선택한 다음에 우클릭을 해서 열 너비를 1로 이렇게 지정을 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환경 설정이 다 됐고, 시트 1번, 시트 2번, 시트 3번을 각각 더블 클릭을 해서 이름을 변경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제1자급, 시트 2는 제2자급, 시트 3은 제3자급이라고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1자급에서 주어진 데이터에서 보면 먼저 이 자료를 선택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모든 테두리를 먼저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맞춤을, 문자는 원래 왼쪽 맞춤, 숫자는 오른쪽 맞춤이니까 이것을 가로 세로 가운데 맞춤을 해서 전체적으로 가운데 맞춤을 한 다음에 숫자인 경우만 선택을 하고 오른쪽 맞춤을 해서 쉼표 스타일로 이렇게 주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쉼표 스타일을 주고 나니까 8월 3주 예약률이나 민원 현황이라고 하는 것이 데이터가 요거는 백분율이었는데 회계, 즉 정수형으로 하니까 자료가 바뀌어버렸죠. 그럴 때는 자릿수 늘림을 해서 여러분들이 바꿔주면 되고, 그리고 백분율로 한 다음에 자릿수를 이렇게 소수점 이하 한 자리로 바꿔주면 정확하게 데이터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민원 현황도 이게 회계 형식, 즉 쉼표 스타일로 했기 때문에 자료가 0인 것을 이렇게 하이픈으로 표시를 합니다. 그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자료를 정수의 형태로 표시를 하면 되는데요. 자, 이것은 여러분들이 숫자라든지 아니면 일반으로 바꾸는데, 일반으로 하게 되면은 눈금선에 붙어 있기 때문에 잘못된 표현이 되는 거고, 이것을 숫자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B열, C열, D열의 13행에 보면 이 자료가 한 셀에 너무나 길게 나와 있는데 이 세 개의 셀을 선택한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해서 하나의 셀인 것처럼 제목을 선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GHI도 마찬가지로 GHI I열의 13행을 선택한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목줄에서 보면 한 셀이 너무나 길기 때문에 이것을 두 줄로 썼죠. 그래서 월 다음에 커서를 두고 왼쪽 Alt 키 엔터를 눌러서 한 셀에 두 줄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 입력이 일단 다 되고 표의 서식이 기본적으로 모양이 갖춰졌으면 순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F열의 13, 14행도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한 다음에 우클릭해서 테두리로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조건에서 굴림의 11포인트가 되어 있고 문자는 가운데, 숫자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정렬이 되어 있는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제목 도형입니다. 삽입에서 도형으로 들어간 다음에 지금 문제에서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이니까 사각형 중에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B열에서부터 G열까지 이렇게 하나 그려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텍스트를 씁니다. 유명 관광지 숙박시설 3차 점검이라고 쓰고 홈 탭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 글꼴은 굴림입니다. 굴림에 자, 글자의 크기는 24포인트, 속성 굵게, 면색은 노랑에 글자의 색깔은 자동으로 이렇게 해주고 도형이 클릭된 상태에서 서식 탭에 들어가면 도형 효과에서 그림자가 나오는데 그림자는 offset 아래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 아래쪽, offset, offset 아래쪽. 자, 그리고 맞춤을 어떻게 주냐면 홈 탭에서 세로 가운데와 가로 가운데를 이렇게 주면 제목 도형이 완성됩니다. 자, 그리고 옆에 결재란을 우리가 쓰기 위해서 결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결재라고 하고 결재를 쓸 때는 아의 이를 써야지 어의 이를 쓰면 안 됩니다. 담당 팀장 부장, 담당 팀장 부장. 자, 결재를 세 칸으로 이렇게 준 다음에 마찬가지로 결재니까 모든 테두리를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로 가운데 가로 가운데로 맞춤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결재 세 개의 셀을 선택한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두 개의 셀을 각각 선택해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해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결재 자체는 가로 쓰기로 되어 있으니까 맞춤에서 쓰기 방향을 세로 쓰기로 하고 너비를 2분의 1 정도 줄여줍니다.
2분의 1이나 또는 3분의 1 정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결제를 선택한 다음에 예전에는 그림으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했는데 지금은 복사를 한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 커서를 두고 그 다음에 우클릭을 해서 선택하여 붙여넣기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보면 그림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전에 했던 방식이나 지금 복사를 해서 그림으로 넣는 방식이나 결과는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새롭게 버전의 시험 문제 형식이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모양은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이게 그림이기 때문에 모양에 맞춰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제목 도형과 결제란이 만들어지고 셀 업령이 들어가는데 첫 행은 그대로 연속적인 데이터이기 때문에 쭉 선택을 하고 떨어져 있는 자료일 때는 컨트롤 키를 눌러서 해당되는 부분을 클릭을 한 다음에 칼라를 주면 되겠습니다. 주황색으로 이렇게 줍니다. 자, 그리고 유효성 검사는 H열의 14번에다가 커서를 두고 데이터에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들어간 다음에 이 하나의 데이터에 다른 지금 숙소명에 관련된 자료 8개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제한 대상을 모든 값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목록으로 지정한 다음에 거기에 대한 원본 자료 C의 5번에서부터 12번까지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오른쪽에 목록 단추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목록 단추 중에 첫 번째 데이터를 클릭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셀 서식은 C열에 자, E열의 5행에서부터 12행까지를 선택한 다음에 우클릭을 해서 셀 서식으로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표시 형식 중에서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 자료가 숫자 자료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자료를 모두 써도 되지만 적당한 것은 글자 뒤에 자, 지금 룸을 쓰라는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룸이란 글자를 쓰기 위해서는 샵 콤마 샵샵 0을 써도 되지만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0을 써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여러분들이 0이라고 하는 것과 샵 콤마 샵샵 0의 차이점 뭐냐면 0은 콤마, 즉 1000단위 이하인 자료에 대해서 표시를 할 수 있고 1000단위 이하이지만 모든 데이터를 다 표시할 수 있지만 쉼표가 없습니다. 그리고 샵 콤마 샵샵 0은 쉼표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데이터 같은 경우는 1000단위가 넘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0을 써도 되고 아니면 지표준을 사용해도 됩니다. 단지 이 두 개의 차이점은 쉼표가 없다는 거죠. 1000단위 구분기호가 없다는 얘기고 저는 일반적으로 쓰는 샵 콤마 샵샵 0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룸이라는 글자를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기에서 이렇게 숫자 뒤에 룸이라는 글자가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나오게 되고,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 F5번에서부터 F12번까지를 선택한 다음에 이 자료는 성수기 요금으로 이름을 정의합니다. 즉 이름을 정의할 때는 이름 상자에 가서 지금 여러분들이 리본 메뉴 바로 밑에 보면 이름 상자가 보이는데 여기에서 성수기 요금이라고 이름을 지정을 해주면 번지로 표시되는 것이 아니라 이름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줄 것은 뭐냐 하면, 자, 전체적인 데이터를 선택한 다음에 홈 탭에서 굵은 상자 테두리를 주면 됩니다. 그리고 8개의 데이터를 선택한 다음에 굵은 상자 테두리를 주면 기본적인 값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환경 설정과 조건 100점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